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사랑이 안녕하세요.
승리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학교였는데 이 학교는 악몽의 학교예요.
아, 무서운 학교예요. 선생님이 지금 뭐 뼈다귀예요.
빨리 탈출해야 돼요.
해골이에요. Go go!
플레이! 오, 여러분 보이시죠?
빨리 빨리 가자.
이 선생님. 무서워. 해골 바가지.
아니, 선생님이 졸고 계셔 지금.
빨리 이 틈에 타서
빨리 가자.
자, 가자.
이러다가 깨겠어.
탈출해볼게요. 잠깐만.
오케이, 탈출, 탈출. 나가자.
조용히 조용히.
자, 가자.
아싸!
뭐야?
아, 이 쎄한 느낌이 언제나.
자, 선생님이 지금 너를 따라올 것 같은데.
어쩔 수 없군.
도망가야 돼요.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
빨리 가볼게요. 우와!
Go! 자, go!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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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우와!
뛰지 말고 빨리 달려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오케이.
고고고.
몰라요, 저도. 빨리 가볼게요.
승리는 누나를 따라서 가면 돼.
빨리 빨리 가자.
왼쪽! 자, 왼쪽으로 가, 왼쪽.
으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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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단
으아!
자, 사랑아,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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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여기 아닌 것 같아.
여기 아닌 것 같아. 막히면 어떡하지?
망하는 거야.
자, 왼쪽.
어!
어, 좋았어.
아! 오!
<laughs> 오.
깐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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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조스.
야, 이 선생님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우, 무서워. 어우, 무서워. 가자 가자.
오. 자, 내려가자.
아!
아, 조심.
오.
여기 지하실인 것
오, 지하실이야, 지금.
잠깐 소리가. 괴물 소리.
바람소리, 바람소리, 바람소리야.
괴물 소리 들려.
자, 빨리 가자. 자, 바람소리가. 아니, 학교 지하에 이런 것도 있어?
같아.
자, 지금 앞에 보니까 많은 학생들이 탈출을 하고 있다고.
빨리 가자.
그러니까 우리는 예쁜 교복을 입었죠요.
조심해서. 자, 교복 입고 합니다. 사랑이 아이브 교복 아니니 혹시?
아, 맞아요. 이거 러브다이브예요.
러브다이브.
숨 참고 러브다이브.
아, 잠깐만, 지금 탈출해야 돼.
아, 맞다. 지금 이거 할 때가 아니지.
자, 빨간색 버튼 눌렀니? 자, 하나씩 하나씩 쌓아야 돼요.
이거를 이렇게 하나씩 싸가지고
자, 쌓고 옆에 있는 의자도 이용해서 쌓고.
이렇게
의자를
의자 이용해요.
퍼플 의자를 이용을 이렇게 딱 해서 이야!
의자. 오케이. 자, 이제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 천천히. 오케이, 왔어.
예!
자, 승리도 천천히 해서 올라오세요.
나 먼저 간다.
자, 사랑이 먼저 가고요. 승리 와서 누나 잘 따라와요.
승희도 오라고요.
Go go.
자, 가볼게요.
오케이.
승희 왔다. 승희 왔다.
승리 왔어. 빨리 가자. Go go.
고고!
야, 여기 악몽의 학교야. 무서운 학교야.
무서워.
제발 제발 가자.
자, 여기 지금 보일러실이거든.
네.
자, 여기 녹슬었으니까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사랑아 승리야.
아빠 너무 미끄러워.
자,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나 이렇게 기어가면 안 돼? <laughs> 아, 무서워.
아야, 미끄러져. 조심해. 야야야, 이 학교를 빨리 탈출해야 될 것 같아. 이 학교 괜히 견학 왔는데 여기.
뭐야
그러니까.
아, 자, 밟으면 안 돼.
이거?
으아!
학교에 이런 게 있어?
녹슨도 밟으면 안 돼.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그니까 크레이지한 학교라고.
자, 여긴 뭐야? 여긴 또 뭐야?
저거 power on 하면 되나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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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wer on.
파워해?
뭐야?
자, 파워, 파워.
잠깐만, 애들 이렇게 가는데?
이게 안 열렸잖아.
우와, 이게 된다.
아예 파워 눌러야 돼.
그래도 power on을 눌러줄게요.
파워. 자, 파워 눌러주세요.
찌릿찌릿.
빨리 가자.
자, 가자.
오케이.
오, 무서워.
Go go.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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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너무 무서워.
오케이. 자,
여기에서 무슨 괴물 나올 것 같은데?
자, 시간이 없어.
그니까. 이거 뭐야?
잠깐, 뭐가 뭐야?
여러분, 잠깐만. 이거 뭐예요? 보이세요?
뭐? 아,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야, 빨리 빨리 올라와. 무서워. 오케이, 오케이.
나 뭐하는 짓이야. 빨리 올라갈게요.
저기 숨어있는 가면이 있었어요, 여러분.
아, 무서워.
오, 숨어있는 가면.
어우, 잠 못 자는 거 아니야?
널 보고 있었어.
어우, 무서워.
어이, 무서워.
무서워.
아, 거봐.
아, 진짜 왜 이래. 아, 지금 방금 귀신 봐서 무서워서 이러는 거예요.
진짜 왜 이래?
오, 저 뭐야, 진짜.
이해해주세요. 저 귀신 보면 원래 무서워서 잘 못 자요.
자, 끝에서 뛰어요. 끝에서, 끝에서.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자, 승리야, 가자.
이거 독극물 아니야?
여기?
독극물.
빠지면 죽어, 빠지면 죽어.
빠지면 죽으니까.
조심해서.
뭐야 이거?
빨리.
자, 저기서 독가스가 나오는 거라고.
새고 있어. 독가스.
일단 가자, 빨리!
가자고.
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자, 여러분.
네.
자, 이 학교는 이제 악몽의 학교입니다. 자, 선생님이 뼈다귀예요.
맞아요. 맞아요.
해골이에요.
맞아요.
네!
무서워요. 어디서 또 나타날지 몰라요.
어, 뭐야, 뭐야? 어?
이건 또 뭐니? 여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느낌이 그렇네요. 심지어 근데 승리도 러브다이브 이상이라는 거.
아, 느낌.
오케이.
자, 가자.
자, 그럼 갑니다.
가자!
둘,
하나, 둘,
둘, 셋!
셋! 누나 따라와.
셋, 고!
고!
승리는 따라가. 누나 따라와. 자, 뭔가 나올 것 같아.
뭐야?
발자국 소리 들리잖아. 지금 뭔가 와. 오고 있어. 뒤 보자, 돌아보지 마. 뒤돌아보지 마.
그냥 간다.
그냥 가!
나 여기 길 몰라.
아, 괴물 같은데? 자, 일단은 아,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어두워, 어두워, 어두워.
그냥 아무나.
끝까지 가보자. 끝까지 가. 아니야!
아!
아!
일로 가.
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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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뭐야?
몰라.
자, 조심, 조심. 그냥 뒤돌아보지 말고 가야 돼, 지금.
으아!
헐, 대박!
알았어.
자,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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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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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으로,
일로 가, 일로 가.
아!
벽으로.
승아 죽었어?
오, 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어. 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어.
아!
어! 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몰라.
여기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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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그쪽 아닌 것 같은데, 사랑아. 어, 점점 쫓아오고 있다.
아!
여기 아닌 것 같아. 어, 왼쪽이었어, 왼쪽.
아! 잠깐만! 잠깐만!
아! <laughs> 너 뛰다 죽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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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죽었습니다. 아니 무슨 괴물이 그렇게 무서울 수가 있나요?
아,
어, 무섭다. 그러니까 끝까지 가면 화살표가 있어, 벽에.
지금 예.
가자.
그래서 지금 진이 다 빠졌어요.
가자.
가자, 고고.
아, 무서워.
그래서 그냥 이제 뒤에 안 돌아보니 갈게만 갈게요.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자,
가기만 할게요, 그냥. 저 지금
끝에 벽까지 가면 화살표가 있었어.
네.
심장이 지금 엄청 덜컹거려요, 지금.
뛰지 마. 뛰면은 속도가 느려져. 그냥 걸어야 돼.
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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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냥 걷는 게
속도가
걷는 게 빨라.
제일 좋아.
느려져요?
걷는 게 빨라요.
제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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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이거 진짜 개 같아, 개야. 어?
아니야.
꽃게 같았어, 꽃게.
바퀴벌레야.
바퀴벌레. 아, 뒤 돌아보지 마.
바 선생님.
시간이 없어. 어, 여기다 화살표.
여기다. 여기다.
화살표 나왔어, 화살표.
화살표! 화살표! 드디어!
화살표 나왔어. 야, 제발, 제발.
아니야, 누나 따라와.
야, 따라가. 누나만 따라와. 화살표였어.
제발.
자, 나와라, 제발. 어디야?
앞으로 갈게.
저 앞으로 왔어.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어.
오!
오, 가자.
아, 죽는 줄 알았네.
아, 드디어.
아, 무서워.
자, 조심해, 여기. 쥐덫 조심해, 쥐덫.
아,
진짜, 어머, 친구 죽었어.
어봐, 저 친구 쥐덫에 잡혔어.
깔렸다.
이제야.
히차.
자, 조심. 아, 거봐, 쥐덫 조심.
진짜 조심!
자, 승리 지금 건너가 있고.
빨리 빨리 와.
오케이, 다시 가줄게요.
자, 빨리 가자. 승리는 건너가 있어, 지금.
아, 방금 괴물 너무 무서웠어.
오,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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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진짜.
아, 이제야 환해지네.
자, 조심, 조심, 조심. 자, 끝에서, 끝에서, 오케이.
환해지네.
오케이.
자, 가자.
가자!
위로 올라가야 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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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여기 이거 피 아니야? 이거 피가 썩은 거 아니야?
자, 지금 여기 뭐 이상해.
이거 뭐야, 손바닥. 무서워.
자, 여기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뭐야, 이거. 뭐야.
뭐야?
Help, help, help.
Help me, 도와달래. 자, 앞으로 가자, go.
무서워. 가줄게요.
자, 승리가 먼저 가고 있어요.
앞으로 쭉쭉쭉.
승리 좋아, 좋아, 좋아. 이제 왼쪽이야.
아, 뭐야?
자, 여기 뭐야? 이거 또, 이거 또, 잠깐만.
이거 어떤 어린아이가 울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어린아이가 울고 있으니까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아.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아요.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네.
건드리지 말고 뛰어.
죄송.
거봐! 건드리지 마.
아, 오늘 많이 죽네요, 이거.
자, 조심해서. 아이 건드리면 안 돼요.
아, 이거.
아이 건드리지 마라.
건드리면 안 돼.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조심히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자, 승리 어딨니, 승리?
슬라이더링.
아, 승리 여기 있네. 자, 여기 뭐?
잠깐만.
여기 또 뭐야?
이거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
잠깐만. 밑에 바닥에 find the three button.
오케이.
세 개의 버튼을 찾으래.
찾아볼게요. 일단은 하나 벌써 찾았어요.
오케이. 자, 하나 찾았어. 오케이, 하나 찾고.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딘가 있겠죠.
어딘가 있겠지. 여러분, 버튼 세 개의 버튼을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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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케이.
두 번째.
하나.
오케이, 둘. 자,
여기 두 개.
아싸, 나 두 번째.
자, 지금 두 개 남았어요. 하나 남았나?
하나 남았어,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남았.
지금 애들이 근데 하나가 아니라 둘이에요.
아, 지금 두 명이야. 아까 지금 바퀴벌레 같은 거랑, 아, 우리 뼈다귀 선생.
그 아까 괴물이랑 그 바선생. 바선생이랑
문 열린 거 아니야?
이쪽 문 아니야.
아, 이쪽 뭐야? 반대편으로 가야 돼.
난 돌아서 갈게.
반대편으로. 반대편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가야지. 그니까.
오, 그냥 달려야 돼. 뛰지 마.
오!
달려,
둘이야, 둘이야, 둘이야.
자, 쭉쭉쭉쭉쭉쭉쭉쭉.
달려, 그냥 뒤 보지 마.
뒤 보지 말고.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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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누나.
여기 어디지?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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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아, 나 심장 떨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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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심장 떨려. <laughs> 자, 가자.
오이.
잠깐만, 이거 보니까 이거 지금 빨리 달리는 거거든?
어.
네.
Speedrun.
Speedrun이야.
뭔가 공포의
가자. Go!
Speedrun!
speedrun.
갑니다. 지금 어두워요.
Go!
어두워, 어두워.
공포의
조심!
Go!
자, speedrun 조심!
speedrun. 으아!
끝에서!
Speedrun은 우리한테 쉽지.
아.
여러분 지금 진이 쏙쏙 다 빠졌어요.
자, 진 빠지고 있나요? 자, 여기 악몽의 학교. 무서운 학교예요.
악몽의 학교예요, 선생님.
엄청 무서워요. 여러분들 하지 마세요.
왔어, 왔어, 왔어.
하지 마세요.
왔어요, 왔어.
제발요.
도착.
승리야 빨리 와요.
자, 가자.
아, 빨리 갑시다.
야, 여기, 여기, 여기 조심해, 조심해.
잠깐만요. 무서울 땐 오!
어!
오!
오!
조심해. 이거 없어지는 거야. 깨지는 거야.
무서울 땐 노래 들으면 돼요. 숨 참고 love dive.
네. 이거
승리 진짜 다이브를 해버렸네요.
아, 승리 떨어졌어요.
<laughs> 자, 그럼 먼저 갈게요.
<laughs> 잠깐만, 여기 뭐야?
잠깐만.
여기 어디야?
아씨.
보스전 아니야? 가보자.
보스전인가봐요. 아, 참.
오, 보스 나타났어!
으아! 여러분, 보스가 남았군요. 승리와 함께 저 선생님을 때리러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출발!
출발!
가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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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오!
어, 폭탄 있어, 폭탄, 폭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폭탄, 폭탄, 폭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예.
자, 우리 뼈다귀 선생님 엄청 쫓아온다.
일단 벌써 괜찮아요.
엄청 쫓아와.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이때 많이
자,
오케이, 오케이.
쏴줄게요.
레이저. 빨간색 레이저 조심하세요. 빨간색 레이저.
레이저 쏠 때 좀 많이 쏴줄게요.
자, 빨간색. 저 보스예요, 보스. 저 칼 닿으면 안 됩니다.
어우, 오, 이럴 때, 아!
자, 좋아, 좋아. 자, 빨간색. 오, 조심, 조심, 조심. 아, 조심하라 그랬잖아.
이거 한 방에 죽는 완전.
한 방에 죽어.
자, 지금 여러분 제가 한번 죽었거든요. 다시 선생님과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조심해, 조심해. 가까이 있어도 조심해.
갑니다.
빨간색 레이저 조심.
오,
갑니다.
자,
간다. 내려갑니다.
자, 내려가고. 오케이. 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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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세요,
내려갑니다.
쏘세요.
쏘세요, 쏘세요.
보세요.
자, 빨간색 레이저 조심하고.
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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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세요.
자, 승리도 조심하고.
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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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세요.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사랑아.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승리 죽었어.
자, 승리, 승리.
승리 죽었어. 승리 죽었어. 승리 죽었어.
아, 승리.
승리 죽었어.
예!
야, 승리는 깼고.
승리 깼어?
오케이, 오케이. 승리 깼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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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랑이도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죽였다! 예!
우후.
우와, 스쿨버스 같이 타자 승리야.
자, 스쿨버스 학교 타야 돼, 학교 타야 돼.
빨리 빨리 가자.
오케이, Go go.
Go go!
오, 오, 차가 왜 이래? 차가 두 개잖아.
차가 두 개야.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go go!
어머, 어머, 차가 왜 이래?
잠깐 왜 앞에 차가 가야지 뒷차가 가지.
어머, 어머. <laughs> 우와, 깼다, 깼다.
와, 왔다! 유후!
내 동상이 있어요.
사랑의 동상이 딱 있네.
저도요.
우후!
1등. 우.
자, 오늘 사랑의 승리가요, 악몽의 학교를 한번 탈출해봤습니다.
네.
그쵸?
자, 저는요, 오늘 그냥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힘든 로블록스 게임은 처음입니다.
맞아요.
승리 오늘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전 힘들었어요. <laughs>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시고요. 뭔가 힘든데 재밌습니다. 그럼 사랑이와 승리는 나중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